오늘의 매물 정보입니다. 먼저 위치 및 주변 시설입니다. 두 번째로 건물 정보입니다. 세 번째로 세대 정보입니다. 오늘의 매물은 시흥 대야동에 위치한 신축빌라입니다. 넓은 공간과 넉넉한 신발 수납장이 설치된 현관 전실입니다. 일괄소등 스위치, 엘리베이터 콜버튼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현관 중문으로 3연동 슬라이딩 자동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분위기의 인테리어를 제공하는 거실입니다. 포세린 타일 시공으로 난방 효율과 인테리어 측면에서 높은 수준의 환경을 제공합니다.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길쭉한 직사각형 형태로 부족함 없는 크기의 거실입니다. 주방까지 막힘없는 일체형 구조로 넓은 공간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이 포함되어 있는 넉넉한 사이즈의 주방입니다. 냉장고 공간을 비롯하여 넉넉한 수납 공간을 제공합니다. 주방 환기창이 있어서 쾌적한 조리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주방 옆에 넓은 베란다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깔끔하고 위생적인 메인 욕실입니다. 넓은 공간과 쾌적한 휴식 환경을 제공하는 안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이 제공됩니다. 안방 보조 욕실 앞 공간에 파우더룸과 드레스룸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보조욕실에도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에어컨이 설치된 쾌적한 환경의 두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에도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어 거실과 방까지 총 4대의 에어컨이 제공됩니다. 분양 및 상담 문의는 위에 있는 번호로 편하실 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